다시 한번 고맙습니다. 가자! 나는 발전기만 돌릴 거야. 고! 핀헤드 웃음만 납니다. 핀헤드? 박살 내줄게 그냥. 킬러 저기서 있는 거거든. 그러면 거의. 여기 아직도 고정인가? 맨날 여기야 맨날. 들고 다녀줄게 그냥. 이거 하고 쇠 끝에 발전기 잡아주고. 저는 이제 감지 불가능입니다. 친구들이 하는 것보다 내가 하는 게 낫지, 그치? 아, 깜짝이야. 뒷목만 안 잡히면 됨. 어떻게든 돌아가거든 이게. 아우. 핀헤드 위치 보이죠? 도청장치 때문에 저기 있어요. 됐어. 큐브 안 풀면은 그냥 게이, 사냥 게이지만 안 가는 거야. 제가 들고 있고, 들고 있는 사람이 살인마 심장 소리가 안 들립니다. 좀 위험하죠. 저는 안 풀고 가줄게. 내가 위험해도 되니까. 얘들아 발전기 너희가 편하게 발전기 돌릴 수만 있다면 내가 다 만들어줄게. 깔아줄게. 어그로야? 돌려 일단. 됐고. 돌려 그냥. 언제든 돌아가 이게. 딴 친구들이 편할 수만 있다면. 아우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? 친구들한테 체인 안 떠. 저한테만 뜹니다. 나, 나 혼자 독박 쓰는 거야 그냥 이거. 비라입의 어그로니까. 친구들한테 체인 절대 안 떠. 나만 뜸. 나만. 나만 감지 불가능이고 내가 큐브를 풀면은 이제 괜찮은 거지. 됐어. 저기 근처에 있으니까. 이러면 킬러 핀헤드 그냥 사 점 육 뚜벅이에요. 됐어. 아으. 푸는 거 안 하면 순간이동 못 타요. 날 찾아서 때려, 때려 잡아, 잡아야 돼.
이거 그거네. 보라색 애드온이네. 구조물로 풀면은 다시 체인, 체인 생기는 거. 이거 풀면 됩니다 그냥. 큐브 가지고 탈출은 보너스 있을 걸 아마? 있을 거야. 이러면 딴 친구들이 편하게 돌릴 수 있지 발전기를. 큐브가 아예 안, 사슬이 아예 안 뜨니까. 내가 내가 총대 매줄게 얘들아. 언젠간 돌아가 이거. 뭉치게 하려는 걸 수 있겠네. 레리는 발전기도 잘 뭉치거든요. 누가 인내심이 높은가 해보자고. 누가 인내심이 높은가 해보자고. 나는 포기하자. 이게 이제 버그 때문에 짜, 중간에 이게 안 나올 때가 있어. 사슬이 좀 잘. 그때 발전기 좀 하면 되는 거야 그냥. 근데 오늘은 잘 나오네요 사슬이 많이. 사슬 풍년인가? 돌아간다니까 저렇게. 이러면 그냥 큐브 사슬 날리는 사 점 영 큐브가 되는 거야. 핀헤드 내가 이거 해줄게 그냥. 텔 못하 너는 이번 판. 내가 너의 텔 못하 너는 이번 판 핀헤드 한 거 내가 후회하게 해줄게. 이게 원감. 딴 데 많이 돌아가야 돼 더. 킬러가 나한테 와야 돼 이거는. 날 찾으려고 하겠지. 이렇게 안 뜰 때가 있어. 이때 돌리는 거야. 많이 뜨네요 근데. 버텨. 제인 내가 강하게 키웠잖아 너. 이 정도면 한번 올 법도 한데. 구했어요. 아 제발 좀. 왜 이렇게 많이 뜨냐? 그렇지. 하필 그 초 보드온 들고 와서 킬러가 이거 벽으로 끊으면은 또 생기거든 사슬이. 괜찮아. 언젠가 또 인간 승리. 고양이 퍽은 그래도 보, 고양이 퍽 감질 불가능인데 보이잖아. 맨날 저번에도 여쭤본 거 같아. 또 헷갈리네. 터널링도 안 하고 저기서 놀고 있네요 일단 킬러가. 돌아간다 이거. 많이 돌아갔잖아. 친구들 이제 큐브 안 하고 편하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. 피넷 입장에선 날 찾는 게 좋지. 안 나오죠 이제. 아 말 끝나자마자 나오네. 자꾸 이게 원감이 터져요. 내가 원감도 맞아주고 다 해줄게 얘들아. 원감 맞아주고 이거 맞아주고 다 해줄게. 고양이 불만 들어온다고 하시네요. 고맙습니다. 인고의 시간 내가 이겨줄게. 핀헤드의 new 상대법이다 이게. 핀헤드 얼마나 싫을까. 큐브 텔도 차고도 밀어야 되는데. 내가 이렇게 하고 내가 한 땀 한 땀 딸 줄은 몰랐겠지? 한 땀 한 땀 장인일 줄은 몰랐지 내가? 인간 승리. 꿈은 이루어진다. 됐어.
꿈은 이루어진다. 드리블링 싹. 왜 못 구하지? 캠핑하나요? 야, 발전기 왜 안 보여 여기? 이거 왜 안 보였어? 잠식을 먹었는데 그냥? 뭐야 이거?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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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, 이거 저기 벽에 닿으면 이렇게 된다. 원감이 이제 막걸리에요. 여기 안 맞았어 지금. 아우, 좀 치긴 치네. <laughs> 그렇지. 구조야. 왔다 드디어. 왔어 왔어. 최강! 너 후회한다. 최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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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! 너는 패배하게 될 거야. 한 대 맞고, 그렇지. 와야 되거든. 오발컷! 출구 확인. 부수는 게 나을걸. 보이고 내리고 부수는 게 나을걸. 그렇지! 열어! 열어 열어! 열어! 대신 맞아줘! 자리! 그만! 큐브 넌 내 거야! 됐어. 다음으로 갑니다. 퇴근! 퇴근이요. 여러분들 보이시죠? 한정 아이템 비탄의 배열장치. 한정 아이템은 희생제 종료 후 엔티티에게 소모됩니다.